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형님이 맡겨주시거든요. 30만원치 글참 맡겨주셨고요. 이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분 같은 경우는요, 저거를 해서 요청 주시는 게 이터널 애시앙 육진도전? 아마 바조 얘기하시는 게 아닐까? 형님! 이미 애시앙이 6진이에요. 이거 말고 애시앙이 하나 더 있으신가? 그거는 아닌 것 같은데? 일단은 팩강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6진 한 번 더 도전하게 만들어드리죠. 그건 완전 나쁜 생 사이코 아니에요? <laughs> 아, 77이에요. 아, 알겠습니다, 형님. 그러면은 프라임을 하나 더 하셔야. 아, 아니 형님 프라임 안 하셨어요? 프라임은 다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? 일단 이 정도 교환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일단 글참부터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이분은 수티피를 일단 위주로 많이 먹어달라고 얘기를 주셨거든요. 일단 이거는 하나 까달라고 얘기하셨거든요. 하, 혹시 저에게 기회를 한 번만 더. 하나 더! 가자! 인생은 매직이야! 발롱. 포르투갈? 스트라이커? 호날두가. <laughs> 아니 순간적으로 당연하게 포르투갈 이러길래 LW인 줄 알았는데 3조 5천억! 나쁘지 않아. 오케이. 자, 일단 4조 나왔습니다. <laughs> 형님 이제 640이 안 되십니다. 자, 이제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, 형님. 아니 순간적으로 당연히 발롱이면 이번 시즌 생각하잖아. <laughs> 아이고, 1,000원 감사합니다. 이탈리아? 샌백? 바르찰리. 오케이. 아, 한 개만 더 걸리면 안 되나? 마레즈. 자, 이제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해리키웰 하나. 자, 일단 4조에다가 슛. 5조 3천억, 5조 9천억. 그러자! 6조 6천억? 아, 그럼 2200배? 일단 2200배 정도 나왔고요. 이거 <laughs> 야, 요새는 뭐가 제일 싸냐, 얘들아? 싸봤자 900억이야? 아, 그렇구나. 애시장 몇 개 나오나? 바이블 한 개? 두 개? 아, 두 개? 아, 두 개도 나쁘지 않다. 아, 메이드 카페를 가야지. 아, 메이드 카페를 보내야지. 갑자기 애시앙이 막 존나 섹시해 보이고 막 그러는데? 211 들어가야 돼. 211. 자, 211 세트 하나 일단 만들고요. 오케이. 211 하나. 그 다음에 3 하나 붙었으니까 310이면 되거든요. 하지마. 에이, 잘할 수 있잖아. 그렇지. 50% 4패 1승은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야! 1승 5패는 진짜 선 너무 많이 넘었어. 내 진화 실력 이게 맞나 싶어지는데 이제? 일단 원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트 갑니다. 애시앙. 가자! 푸폰! 알바노! 형님! 붙였습니다! 야, 이거 남는 거 어떻게 하냐? 남는 거 어떻게 해야 되냐? 야, 바조야 너라도 한번 붙어봐. 아이 됐다 이 새끼야. <laughs> 쟤네야 너라도 한번 붙어봐. 아이 됐다 이 새끼야. 아 됐어 됐어, 둘 다 됐어. 형님 시원하게 한번 가볼까요? 원트 한 번만 해볼까요? 형님 어떻게 할까요? 여기서 물러날까요? 아이고 럭키 형님! 어? 루니? 루니 3조? 이완하고. 와 진짜 이거 붙으면 진짜 레전드 아니야? <laughs> 라고 하면 돼. 오케이. 시향아 부리는 거야? 여백이 엄마 안 해야지요. 풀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눈날이 많지. 아 오케이 가자. 자, 준비는 끝났고요. 애시앙 팔진. 자, 레전드 한 번만 써보자. 붙으면 저거 서버에 몇 개냐고 한 3개인가 그럴걸? 만약에 붙이면. 아, 5번째야? 그렇게 많아? 4개만 제불해볼게요. 슛. 두 번째. 그렇지. 세 번째. 그렇지. 네 번째. 자, 저 망할 놈의 애시앙과의 악연을 끊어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는 끝났고요. 애시앙 팔진. 하, 진짜 제발 한 번만. 크리티컬 뜨고 팔진 가면 무조건 붙는다고? 조건이 어딨어 세상에. 붙으면 공할 겁니다. 붙으면 본캐 가서 말들이 칠진 누르겠습니다. 제발. 예? <laughs> 야 뭐야? 이거 골뱅이 100 넘어. 이거 골뱅이 300이야 300. 잠깐만, 내가 방송에서 만든 게 저희 방송에서 제가 만들어진 이터널이 <laughs> 이터널 굴리트 팔진 하나, 이터널 비디치 팔진 하나, 이터널 애시안 팔진 하나요? 와, 나 뭐야?
나도 초록색 보이길래 진짜. <laughs> 아무튼 형님 진짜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아 얘들아, 내 말들이 기쁜 마음으로 터뜨릴 수 있어. 아 말들이 그냥 버려 버려 버려. 괜찮아 괜찮아. 와 아니 얘들아, 나 진짜 기쁜 마음으로 할 수 있어. 자, 제 말들이는 공약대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잘 가고. 실금 크리하고 하자고. 토마스야, 그러면 내가 붙으면 너한테, 만약에 토마스야 네가 말한 대로 해서 붙잖아? 내가 너한테 현금 10만원 줄게. 근데 너 터지면은 너 나한테 뭐 해줄래? 형은 자신이 있거든. 너도 자신 있으면 무언가를 걸어야지. 돈 가지고는 안 되지. 나는 10만원을 주는데. 자신 없습니다. 오케이 오케이, 조용히 하고 그러면. <laughs> 아니 왜냐면 저기 실금 크리 보는데 진짜 오래 걸려. 시청자들 분들 지루해하셔. 방송에서는 붙는 거보다 중요한 게 뭔 줄 알아? 빠른 진행이야. 설마 나까지? 에이 아니겠지? 아, 일진 성공 축하해. 고맙다 얘들아. 역시 형 생각해주는 건 너네밖에 없구나. <laughs> 야, 딱 거기서 네가 만약에 나 그만. 아, 아니야, 이거 속임수야. 이거 속임수야, 속임수. 너 원투데이 속냐? 이거 무조건 터지는 거였어. 오케이. 말칠? 말칠까지? 진짜? 말칠까지? 진짜로? 슛. 와! 예? <laughs> 토마스야 그래도 좋았다. 우리 결말은 좋았어. 토마스야 연락해라. 형이 기프트카드 하나 보내줄게. 폭진각 보인다고 다 나갔으면 좋겠어. 와! 야, 나 구단같이 마 얘들아. 구단같이 괜찮다. 어디 나가지 말라고 진짜 죽을 것 같다고. 그니까 내 생각에도 그래. 야, 이 손톱 먹은 쥐미터려나 당장 진짜 미터 형 데려와. 방에 감금시켰지.